쎄쎄쎄. 아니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셔요?
네.
그냥 가면 섭하지.
네.
아니 우리 전 우리 대한민국의 진짜 애창곡이 무슨 노래인지 아시죠? 군산항아. 누가 만들어줬어? 품바들이 이렇게. 어 근데 어머 키가 왜 이렇게 크세요? 아, 내 일 미터 백팔십인데 이렇게 그냥 가시면 정말 섭해요. 왜 그러냐면 여기 계시는 분들이요 다 철희 가수님 기다렸어요.
아, 그랬어요?
왜, 왜 그런지 모르시죠?
고맙습니다. 예. 모르지.
예, 다른 품바들도 노래 이렇게 좋은 거 많이 해주시죠 가끔.
음. 네.
나도 좀 해주지요. 왜 나는 안 해줘요?
큐티 아라. 우리 아란 공연단의 그 대장이죠? 맞아요? 예. 이쁘게 생겼네. 음.
<laughs> 그러면 네
제가 보니까 사주를 보니까 돈 있으면 잘 살겠네.
그래요. 돈 있어 잘 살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손, 손 좀 줘봐봐. 명이 기름은 오래 살겠네 보니까. <laughs>
<laughs> 오늘 왜 여기 계시는 분들이 철희 가수님이 기다렸냐면 사실은 오늘 있잖아요.
네. 네.
어버이날이고 부처님 오신 날이다 그래가지고 제가 복분자를 선물로 다 드렸는데 세상에 사랑의 복엿을 못 줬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우리 철희님이 사랑의 복엿을 주신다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이 한 분도 안 빠지고 다 그냥 드시고 갈 것 같아가지고 여기 계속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내가 뭐 주란 얘기지?
그렇죠.
뭘 줘? 뭐.
어. 아유 호박엿 좀 갖고 와봐야 이 호랭아. 어. 이 통째 갖고 와.
응.
우리 가수님 이럴 때 한 번씩 써먹어야지. 언제 써먹겠어.
그러면 내가 이거
내가 품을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으니 이럴 때.
내가 가지고 지금 가서 이렇게, 응, 응.
아니 그러지 말고 이거 맛있다고 얘기만 좀 해줘. 응.
저기 일로 와봐봐요. 저 선글라스 산 이쁜 사람 일로 와봐봐요. 아, 이리 와봐봐. 건너와 건너와 건너와.
건너 건너와 응, 건너와.
내가 갔다 올게.
응.
오만 원 줘.
응.
아, 이리 오만 원 줘. 오만 원어치야.
오.
오케이.
어. 박수 한번 주세요.
또 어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또, 자, 오만 원 벌어왔어.
네, 네.
또 어디가?
그래, 그러면 한 분한테만 오만 원을 받는 것보다 여기 모두 계신 분들한테 오천 원씩 받는 것이 더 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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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니까 한 번씩 사달라고 한 말씀만 해주신다 그러면 우리들 준비 완료 다 끝났어요.
응. 네. 네. 그러면요, 제가요, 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어, 어차피 뭐 망가진 거 뭐 여시나 팔고 가지 뭐.
총알같이 갈랍니다.
예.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한, 한 이십 분 뺏었는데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하나씩 팔아줘라, 진짜. 예. 얼마나 어려워, 지금 진짜. 예, 우리, 예, 살 빠진 거 좀 봐봐요.
네, 지금 너무 어려워요. 진짜 코로나 예, 쏙 들어갔잖아.
예, 살, 예, 완전히, 예, 쏙 들어갔어. 예.
<laughs>
자, 어, 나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어, 유상놓고 하나, 예, 틀어주면서, 자, 한 키만 내려주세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여 좀 팔아주세요. 잘못하면 다음에는 안 불러줄 것 같아. 또, 응, 응, 응.
아니요, 자주 모실 겁니다.
아니, 그거 반품 안, 안 가져도 괜찮아. 그거 도로 주고 그냥 돈 가져갈 거예요? 네.
<laughs>
가져간다며. 네.
자, 복순이도 하나 살래? 복순이도 하나 사. 응?
어, 고맙습니다. 예, 우리 사랑의 복년 우리 철희 가수님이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께 인사는 하고 가신다 해가지고 우리 사랑의 복년 네 개 만 원, 우리 복분자 예, 세 봉에 만 원, 누룽지가 세 봉에 만 원이에요.
네. 자, 하나씩 팔아주세요. 아, 이거 진짜. 네. 네.
아침에 출출하고 저녁에 출출하실 때 누룽지 한 봉지씩 끓여잡으면 맛있어.
네. 아까 파는 거 있잖아요. 아까, 아까. 아까 파는 건 그 못 먹는 거고요. 예. 그 칫솔도 세 번, 네 번 이렇게 하면 다 부러지는 거예요. 예.
<laughs> 기다렸어요.
진짜로. 어.
오늘 한 번도 안 팔았어요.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이게 또 사랑 아니에요? 자, 우리 품바님들이 있기에 또 여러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하나씩 팔아주십시오. 돌아오지 못한다면 가지 마세요. 이렇게 애원합니다. 당신 원한다면, 그렇게 원한다면 차라리 내가 갈게요. 지키지도 못할 약속 하지 말아요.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 당신 사랑해도 너무나 사랑해도 모든 걸 잊어줄게요. 그렇지만 아라밖에 몰랐던 나는 어떻게 사랑합니까? 가슴 속에 아라밖에 채울 수 없는 자기는 어떡합니까? 나는 아라를 아라를 사랑합니다. 좋다. 이번에는 노랭이야, 노랭이. 그렇지만 노랭이밖에 몰랐던 날 어떻게 살아갑니까? 가슴 속에 노랭이밖에 채울 수 없는 저희는 어떡합니까? 나는 캔디를 캔디를 사랑합니다. 캔디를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노랭이 많이 팔았냐? 안 팔았어? 예.
한 곡 더 해야 되는데요. 지금 발동기 돌아가고 있는데 끊어져 버렸네.
그래요. 어, 그러면 오지 않는 님 철이 거 있어요. 오지 않는 님 철이. 자, 어디? 자, 제가 오 집 앨범 벌써 가수인데요. 이번에 신곡을 냈어요. 어, 뜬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신곡에 하는 불 수 없고요. 군산항아 후속곡을 냈습니다. 오지 않는 님이라는 곡인데요. 지금 발표를 한 번도 이 무대에서 불러본 적이 없어요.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 앞에서 오지 않는 님 한 곡 보내드릴게요. 자, 네, 고맙습니다. 예. 글씨가 안 보였어요. 미안해요. 예. 예. 쌍꺼풀 수술해가지고 그 지금 잘못돼가지고 붓기가 지금 덜 빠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 제가. 예. 예. 자, 오지 않는 님 있죠? 예. 자, 자, 디스코로 한번 돌려주세요. 철이의 신곡입니다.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는 저 구름에 실려갔나 오신다더니 한차사 소식 없네 왜 못 오시나. 기다리는 나를 잊었나. 울어도 불러도 님의 소식 받을 길 없고 울어도 불러도 새까맣게 속만 하네. 버들이는 어디 갔나 그리운 내님 보고 봐라 어서 오시게. 좋다. 아유, 밤이 지고 해가 떠도 오지 않느니 오시다가 길을 잃어 헤매이시나. 산길 따라 물길 따라 유람 마시나 기다리는 나를 잊었나. 울어도 불러도 버들이는 오질 않고 울어도 불러도 새까맣게 속만 타네. 버들이는 어디 갔나 그리운 내님 보고 봐라 빨리 오시게. 보고 봐라 그리운 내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